인접지역과 땅 문제로 분쟁이 발생되어 인터넷 지적측량 바로 처리센터에 지적측량을 의뢰했습니다. 위성으로는 확실한 위치를 알 수 없어 측량 접수 20일 지나 측량이 시작됐습니다. 눈이 쌓인 겨울, 시야 확보는 잘 됐지만 땅이 얼어 말뚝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깃발 달린 봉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먼 곳에서도 잘 보이고 우거진 숲속에서도 잘 보입니다. 측량 직원이 말뚝을 박아준 옆에 함께 설치하면 됩니다. 숲속 경계면에는 필히 깃발봉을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봉은 숲이 우거지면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산소라도 경계면이면 설치해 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추가로 사진 이외 드론을 통하여 상공에서 영상을 찍어 증빙자료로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드론을 이용한 영상 자료는 상공에서 한눈에 경계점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남의 땅이라고 알고 있었던 땅이 측량을 실시한 결과 내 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적공사에서 제공한 경계말뚝과 함께 깃발봉을 설치해 주시면 더욱더 경계를 확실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적측량 접수는 관계기관 몇 군데가 있습니다. 측량 비용이 약간씩 차이가 납니다. 가장 저렴한 인터넷 접수를 이용하여 측량을 실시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참고하시고요. 깃발봉은 우거진 숲속에서도 잘 보이지만 경계 토지주에게 확실한 인식을 시켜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